자, 주원이가 나비, 나비 붙여봐요, 여기. 나비가 어디 있어요? 빨리. 나비. 저 위에 붙여, 요거, 요거, 요거. 펜펜한데. 야, 던지지 말고 손으로 꼭 붙여. 그래, 나비. 다음에, 나비 말고 별. 별 한번 붙여봐. 별, 그래. 오, 착하지. 별. 별 두 개나 가져가는 거야? 별. 별. 오. 꼭꼭 눌려. 다음 코끼리 한번 해봐. 코끼리. 코끼리 찾아봐. 어느 게 코끼리야?
요거.
아, 그거야. 딱 갖다 붙여. 코끼리.
이거.
코끼리 딱 섰네.
네.
음, 코, 코끼리. 다음에 물고기 한번 찾아봐. 물고기. 물고기 두 마리 있네. 빨리 찾아. 그래. 물고기 붙이세요. 꼭 누리세요. 아, 물고기. 다음에 까재 있지요, 까재. 개, 동해안에 밥 먹으러 갔다, 깨 먹으러 갔다. 그렇지. 어, 또 두 마리 찾았어요. 우와, 잘 찾네. 우리 손자가.
어, 다, 다, 다요. 맞어요.
그 위에 붙이라, 그러면. 안 따라가요? <laughs>
이거 이거 딱 열어서 땡기고 이래 놔.
자, 다음에 뭐 있어요? 꽃잎, 꽃잎 그거 붙여봐. 그거 붙여, 꽃잎 붙여. 옆에 붙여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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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여기
아, 위에, 위에 붙여. 꽃잎 붙여, 빨리. 됐나? 잘하네. 나비 또 붙여봐. 나비 또 있네.
두 개.
두 개, 아, 두 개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까불고 있네. <laughs> 붙이세요, 빨리. 탁 던져봐, 붙는가. 자, 다음에 뭐가 있죠? 물고기. 물고기.
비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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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
우리 주, 손자가 잘 붙이는 거 한번 보자. 아, 이렇게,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. 공부를 했지요. 음, 알았어요.